먼저 들어왔잖아요. 쟤 먼저 들어왔잖아요.
올라와, 도빈. 뭐야, 뭐야,
야, 야, 성민아 너가 가. 성민아 너가 하고. 야, 이마 하준아, 너 나가. 저쪽으로 벌려, 벌려. 정민아, 정민아, 주는 척 한번 해봐. 주는 척 해봐.
민규, 민규 안에, 민규 안으로 들어가.
서열아, 때릴 수 있으면 때려. 임하준 가. 하준, 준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 가.
태연아 준비하고 해. 말하면서 이민성.
가, 준서이 가, 준서이 가. 준서이 따라가. 그렇지, 또 가.
민성아, 지환이, 지환이.
경기할 때
민성이 벌려, 민성이, 민성이, 민성이 벌려.
혜준이만?
민성이 사이드로 벌려, 민성, 민성.
영수 올린 애들 왜?
돌아서, 돌아서.
그냥 오히려.
관리해, 관리해, 관리해. 바짝 붙어줘야 돼, 민성. 서진이 준비하고.
예남이랑 민규 받아.
준비하고.
정민아 반대!
민성이 가깝다고, 민성. 더 뒤로 와, 민성.
서열아 올라.
라인으로, 라인으로. 그렇지, 벌려.
승우야 올라와 하나.
와줘야 돼. 차리 와줘야 돼.
정민, 정민 먹지 마, 먹지 마! 그렇지, 기현이 괜찮아, 기현, 기현아 기다려. 정민 굴려줘, 정민 내려가.
예성이 체크, 지환 체크.
가. 바로 가 민규. 벌려 은찬.
자,
그렇지, 돌아가.
와줘야 돼.
가져가, 가져가. 또 주고 연결.
뒤에서 붙는다 하지 않았어? 치고 나가다가 민성아 너한테 붙지. 예준이한테 패스해주면 돼. 예준아, 민성이 잡으면 이쪽으로 뛰어 항상.
그렇지, 준석이 해결. 오케이, 준석이 괜찮아, 준석이 잘했어.
민성, 민성 한 번 해.
하준아, 봐봐, 하준아 여기서 이렇게 볼을 잡는 게 아니라 돌아서야지.
관리해, 관리해. 어? 아, 예준 와야지, 예준 와야지.
정민 가서 받아. 정, 아, 자, 서열아, 서열아. 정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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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
서준아 반대 봐, 서준.
돌아, 서열이 돌아.
민성, 예준이 나와줘, 예준이 올라가. 지켜, 지켜, 지켜.
서열아, 코너, 서열아, 코너킥 주고 너 거기 서 있으라고 배웠어?
앞으로, 앞으로. 예준, 예준 반대. 크로스.
돌아야지. 서열아, 서열아, 왔다가 출발.
잘 봤어, 잘 봤어. 지환, 예준아, 내려가. 넘었다고! 반대. 서준, 서준. 지환아, 잘했는데 사이드로 차, 사이드로 코너킥이 아니고 장혜성.
준서이 끝까지.
시간이 똑같으면 민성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위에서.
자, 선아랑 같이 와.
서열아, 서열아 잘했어. 준성! 준서가, 준성!
민성.
잘하고 있는데 골 넣어야 돼. 가, 빨리 가!
쭉! 쭉! Good. 예준, 한 번 더.
내려!
지환이 체크. 오케이.
그렇지, 벌려. 정민, 정민, 정민!
골킥.
이서열 끝까지!
골킥.
서열아, 서열아!
어.
그런 거 하지 마.
체크, 체크. 예준 준비. 서준 준비.
그렇지, 은찬 good! 은찬아, 은찬아! 잘 봤어. 근데 컨트롤이 돼.
민성이 사이로, 민성이 사이로.
서열아!
민성이 준비. 민성 어디가? 잘 잡아놔, 잘 잡아놔. 해봐, 해봐.
자, 하준아, 너 코치님이 어디 가라 했어?
사이드, 사이드. 민성, 내려가라고 준비야. 야, 준비해서 내려. 나와주고 민성. 지환이 확실하게, 확실하게.
가져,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쭉 가, 쭉, 쭉. 민규, 도와줘.
정민 나가면 안 돼. 자, 거기 때려!
지환이 앞으로 나가라고, 지환.
서열아, 서열아, 봐봐. 공을 앞으로 잘 쳐놔야지. 이렇게 치면 이렇게 어렵잖아. 자, 준석이 준비하고 이만 준비!
염지환, 지환아, 패스 앞으로 가 있으라고. 민성이 준비.
야, 온유, 온유, 온유 일어나.
이제 앞으로 가자. 앞에 연결.
서열아, 움직이면서 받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패스. 놔도 돼. 오케이. 지환이 올라가. 민성이 올려. 선이가 안으로 와서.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빨리, 빨리 지켜, 지켜, 지켜. 어깨 넣어. 그렇지. 야, 빨리 가져와. 우리 거잖아. 서준아, 한 명
준석이 골대 준비 가지마, 준석아!
예상 나면서. Good. 와야지, 예상 와야지. 왜 불러줘?
어. 맞춰도 돼.
예성아, 야, 너 앞사람이 잘못해야 모르는 게 아니고 나와줘야지.
규현이, 규현이. 오케이, 규현이 천천히. 야, 야, 은찬 벌리라고!
체크해.
야, 정민아 가까이 가. 정민 가까이 가.
뒤에 봐, 뒤에.
오, 규현아 빨리! 은찬이, 은찬이!
자, 맞고 나오는 거 준비해. 서준.
야, 하준이, 준석이, 나와.
벌려, 벌려. 정해준 저기로 가운데로 가. 민성이 사이 강하게. 정해준 저기 오른쪽으로 가. 와줘야 돼, 와줘야 돼. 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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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 지켜내, 지켜내. 앞으로 가, 앞으로 올려. 안 되면 끝내. 에이.
준석아, 준석아.
벌려, 벌려, 받아. 서준.
둘이 계속 움직여. 원우랑 둘이 계속 움직여. 아, 준석이란다. 온이야, 미안하다.
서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기현아. 박기현, 박기현.
지원, 지원. 올라가.
올라가.
서준 준비해.
연결. 서열아, 서열아, 일로 와.
아,
거기, 거기 있어, 서열아, 거기 있어. 거기서 나오는 거 너가 잡으면 돼.
오케이. 좋았어.
거기 나가, 거기 나가, 연결.
들고 참아, 들고 참아. 아, 연결.
오케이, 괜찮아.
안 오지, 안 오지.
괜찮아, 서열. 정민아, 지켜도 돼.
계속, 해주가, 해주가 해. 서준 이동해.
벌려.
계속.
야, 규현아, 너가 수비 잘 봐줘야 돼.
커트. 그렇지.
야, 은찬이, 은찬이, 은찬이.
나가면서 한 번 해. 반대. 민성, 민성 한 번 더. 민성.
야, 어디다 차라고.
내려가, 내려가. 잘했어.
은찬이 가져가. 서열이 기다려.
너.
야, 너 어디다 차냐고.
민성, 민성, 민성.
정민아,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나와줘야 돼.
원우, 온유! 달려가, 온유 가!
에이.
그렇지, 온유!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관리해, 관리해. 어깨도, 어깨도, 어깨도.
원우, 빨리 뛰어! 뺏어! 원우 뺏어!
빨리 가라.
서열이 한 골 더 넣어야 돼. 벌려, 좀 벌려, 은찬이 벌려서. 안 돼, 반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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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가.
안 돼, 반. 온유, 원우, 준비! 원우, 너 손 안 빼!
아.
원우 가, 원우 가, 원우 가!
정우야, 그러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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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원우! 원우야! 원우 열심히 뛰어, 계속!
야, 벽 쓰지 말고 사람 잡아.
이서윤, 적극적으로 해야 돼!
덤벼, 알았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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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너도 들어가. 발 잡아, 발 잡아.
원우 이거 열심히 안 할래 너?
밀어, 네가 밀어. 아, 밀어.
재현아, 너 힘들어? 어? 힘들어? 근데 왜 열심히 안 해? 야, 원우 준비해!
발 잡아, 밀어.
밀어, 때려.
아, 맹구.
야, 온유!
연결, 전환.
연결, 연결.
오케이.
전화라, 일로 와.
시윤아!
정민아, 너 빨리 내려가서 받아라. 일로 갖고 와, 일로 갖고 와, 일로 갖고 와. 원우 벌려!
볼만 해, 일 대일.
안 돼, 은찬이. 그렇지, 또 주고 벌려. 주고 벌려!
공만 봐, 공만 봐.
이사, 이사열 사이사이 받아!
볼만 봐, 볼만!
은찬이 뭐, 은찬이 또 올라가. 또 올라가, 이사열! 야! 패스 똑바로 안 해, 너네?
올라와, 올라와!
원우 골대로 가, 원우 골대로 가!
빨리 해라, 지고 있는데 뭐하냐? 예상이 빨리 안 해!
원우까지 빼서! 그렇지, 정민 가져가, 가져가, 쳐!
쭉 올라가, 쭉.
빨리. 또 와줘, 또 와줘, 빨리. 빨리.
야, 원우! 온유! 열심히 안 뛰어다닐 거야? 야, 서열아! 서열아, 너 밑으로 내려와.
서준!
야, 온유, 해.
민성아! 여기로 가지, 골대 쪽으로!
거기 서 있어! 손 대지 말고 서 있어!
가만히 있어!
그다음에 원우! 잠깐 나와.
민성아!
온유! 온유 열심히 뛰어다녀. 이서열! 원우!
민성아, 이 사이 민성! 가운데로! 민성이 가운데로 뛰어! 민성 가운데 뛰어! 넘겨! 그렇지! 달려가!
안돼 들어가야 돼 선우가. 잘 봤어 예성이. 깜짝 조심하고. 예, 바짝부터 한 번에.
온유야, 지금 경기장 들어가는데 이러고 있을 거야?
한 번 더. Good, good. 안 나가도 돼.
어?
안 나가잖아. 관리. 안 돼. 안 돼. 앞으로 가, 앞으로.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이거 안 나간다. 안 나간다. 바짝. 바짝.
태연이 줘! 태연이 줘! 태연이 줘!
붙어줘야 돼. 아, 이게 가운데로 연결해줘야지. 내려가, 내려가.
건아한테 배 연결! 임유 연결!
예준, 예준 내려가. 민성이 가운데로 가.
어?
커트, 커트.
건아 또 와야 돼! 건아가 와야 돼! 건아가 와야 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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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그렇지, 건아!
민성이 나와줘, 민성이 나와줘.
오케이.
예준 바짝.
태연이 가져가! 가져가!
연결. 네, 연결. 와줘야 돼.
온유 준비!
서준아, 쟤 봐야지.
오! 온유야, 일로 나와. 빨리!
그렇지, 한 번 더.
온유!
예준, good.
기다려, 들어가. 하이파이브 해요.
터치.
온유. 빨리 깜짝 뛰어 들어가야지. 거기 왜 수속돼?
벌려, 벌려.
승재, 열심히 뛰어다녀! 승재 바로 출발할 준비! 뭐?
민성아, 가운데로 뛰어가.
준비 때려!
민성이 앞으로 뛰어가. 예준이 여기로 와, 가운데로 예준.
임유, 임유가 가, 임유가 가! 태연아, 태연아, 이학년이 바로 해야 돼.
그래서 관리, 관리, 관리해, 관리.
쉬엄쉬엄 해. 너 많이 뛰지 마.
그렇지, 해, 붙어. 어, 한 번 더. 흘리지 마. 좋아, 좋아. 민성 내려가고. 나가면서 한 번에. Good. 와줘야 돼, 정예준.
임유!
정예준 바짝.
건아야! 건아야, 골대로 들어!
연결. 예준이 와, 예준이 와, 예준이 와.
아니야, 은찬아, 부르지 마.
민성이 내려가.
임유! 휘슬 불면
알겠어, 예준.
너가 자신 있게.
예성이 뒤에 봐. 민성아, 커트야, 민성이. 민성. 태훈아, 들고 차, 들고 차, 들고 차. 올라가. 그렇지. 넘었다, 하나. 관리, 관리. 따라가. 어, 한 번 더.
야, 도영이, 도영이 일로 와.
다리 낮추고, 낮추고. 침착, 침착. 민성아, 낮추고 버티라고. 허리기 주지 마. 야, 앞으로 나와야지. 왜 어디까지 와? 앞으로 나와.
도영아, 그런 거 하지 마. 때려 그냥. 공격 열심히 뛰어다녀.
민성아, 민성.
임유! 임유 나와.
로운이 가운데로 와, 로운이.
태연아, 은찬아, 미드필더 없어.
민성이 사이드로, 사이드로. 왼쪽 길게.
도영아 올라가! 도영아 올라가! 전화 전화 전화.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잡아봐.
빨리 눌러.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건아야! 건아가 여기 좀 뛰어줘.
받아, 받아, 받아,
도영아! 도영아, 올라 내려오지 마.
벌려, 연결.
그렇지, 승재 좋아. 또 해, 승재!
내려가야지, 노니.
야, 앞으로 쳐버려. 서열이 있다. 서열이. 안돼, 서열이 지켜, 지켜. 먹지 마, 먹지 마. 그렇지, 또 가. 승재! 승재야, 상대편의 볼 이쁘게 잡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야. 빨리 가야지.
체크해라.
안 돼, 안 돼!
커트.
괜찮아, 서열. 교회 쪽에서 패스 확실하게, 확실하게.
너 이동, 이동.
야, 도영이 올라가. 승재 올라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기다려, 기다려.
인성.
서열아, 서열아.
인성. 반대 와, 좋아.
건아, 이거, 건아, 너가 기다려서 해야 돼.
인성, 들고 차, 들고 차, 들고 차. 인성 뛰어. 넘었다, 가, 가.
도영이 자신 있게! 그렇지!
벌려, 서준.
또 연결!
노니 붙어줘야 돼.
그렇지, 서열이. 서열 천천히 뛰어, 서열 천천히 뛰어. 거기 딱 지켜, 그냥.
들고 차, 들고 차. 올라가, 올라가. 넘었어, 가.
자, 자, 서열이, 건아, 은찬이 내려오고, 승재 올라가!
가, 싸워줘.
건아야, 같이 가. 건아야, 저기 갈 때
연결.
아, 거기 돌리면 안 되지. 도현아, 일로 땡겨! 도현!
연결.
서열이 가지고 가, 가지고 가. 가지고 가. 도영아, 나오고 잡아! 그렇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한 번 더.
또 해, 또 해, 도현 또 해!
올라가.
도영아, 땡겨서 빨리
Good. 연결. Good. 노니 반대. 노니 나와, 노니 내려와. 노니 나와. 많이 뛰어, 민사. 그렇지.
자, 기다려. 승재 올라가.
공격 빨리 가.
야, 은찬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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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서열이, 은찬이 가.
가, 저기 가자.
그렇지.
내려와, 그냥 쑥 내려와.
서열이 거기 밑에 서 있어, 그냥.
뒤로 차, 뒤로 차. 올라가, 민성이 올라가.
은찬이 하고 싶은 거 하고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서준아, 안으로 와야지, 서준이. 붙어줘.
얘들아, 얘들아, 너네 혼자
서준아, 이게 무슨 생각하고 있어, 지금?
쭉, 쭉, 쭉. 나 쭉.
여기 봐, 예준 여기 봐. 예준.
붙어, 붙어. 붙어.
예준 여기 봐.
먹으면 안 돼.
그렇지. 에담아. 에담아, 지금 옆에 있다. 옆에 있어.
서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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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앞으로 올려.
야, 승재, 도영이 일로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그렇지. 야, 도영, 승재, 자꾸만 자신 있게 하는 거야.
지영아! 그 버리면 안 된다니까! 우리 거 다시 만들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승재 가, 승재 가. 오케이, 좋아. 정민이 뒤에 체크, 뒤에. 야, 옷 빨리 다 입어. 잠바랑 다 입어. 가, 승재 가, 승재 열심히 도영 가. 그렇지, 승재 한 번 더. 그렇지.
앞으로. 뒤에 쳐. 에이! 지영아 빨리 하자. 건이야 빨리 올라와 건이야.
가방 놔줘. 서열아. 서열아, 임유. 서열이 절로 가. 어, 어, 절로 가. 야, 끝까지 열심히 뛰어! 좋아, 승재 좋아! 그렇지, 승재 한 번 더. 오케이, good. 일어나. 일어나서 같이 다 인사드리고 와.